할렐루야! 이 시간 인형극과 말씀으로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안녕하세요. 저는 대길이에요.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야호 야호 야호! 오늘은 크리스마스 선물 받는 날이지요. 그래서 저 대길이는 양말을 준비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이렇게 선물 많이 받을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가 루돌프 타고 오겠죠? 루돌프! 언제 오나요? 루돌프!
<laughs> 대길이 잘하고 있어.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찾지 말고 루돌프를 찾아야지. 루돌프를 더 크게 불러!
어? 누가 날 부른 것 같은데? 아, 루돌프를 더 크게 부르라고요? 루돌프!
하하하하, 역시 역시 잘하고 있군. 사람들은 말이야, 크리스마스 때 괜히 설레고 들떠. <laughs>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수님! 인 걸 모두 몰라야 해. 몰라야 해. 자, 다 먹고 마시고 즐기라고! 아, 코로나지. 집에서만 즐기라고! 먹고 마시고 즐겨! 하하하하하하!
나나나 나나나, 언제 언제 선물이 오는 거지? 선물 선물 선물.
대길아.
어? 홍기야!
아유, 우리 대길이 뭐 하고 있었니?
아, 홍기형, 저 있잖아요. 선물 기다리고 있었어요. 선물 기다리는데 왜 선물이 안 오지?
대길아, 그런데 오늘은 예수님을 만나는 날이야.
네? 예수님이요?
그래, 오늘은 크리스마스야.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이 대길이를 기다리셔.
네? 왜요? 왜? 나를 왜 기다리세요?
그거야, 예수님께서 대길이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지. 크리스마스는 예수님께서 저 높고 높은 별을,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찬양하는 날이지.
그래요? 그러면 선물 안 받아도 돼요. 저 예배 드리러 갈래요.
그래, 그래. 대길아 잘 따라와.
네.
대길이 잘 따라오고 있지?
네.
대길아 잘 따라오고 있지?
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지요?
뭐야? 에이! 저 홍기형! 대길이를 예배드리러 가게 하다니. 에이, 작전 실패! 작전 실패야. 안 되겠다. 나는 후퇴! 에이!
예수께로 가면. 그런데 홍기형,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대길교회.
네? 제 이름이랑 똑같은 교회가 있어요?
그럼, 그럼.
와, 대길교회, 대길교회, 대길교회. 이제 교회 왔으니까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예쁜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야지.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허허허허허, 허허허허. 대길이 예수님을 불렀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대길이 나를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고 했어요. 대길이 잘했고요. 흥기형, 아니 이렇게 대길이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다니 정말 잘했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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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지금 영상으로 대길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계시다니 제 마음이 정말 흐뭇합니다. 아, 정말 기쁩니다. 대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들으시오. 나는 대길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며 언제 어디서나 어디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알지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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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길교회 성도님들 엄청 많이 사랑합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자, 우리 예수님 말씀 잘 들어보셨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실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모두가 이 예수님의 크고 놀라운, 그리고 정말 높고 아주 아주 깊이 있는 그 사랑을 깨달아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대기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모든 가정 가운데 세상 사람들이 절대 알 수 없고 그리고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참된 평안과 또 성탄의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